사실은 학교 폭력 예방의 가장 중요한 방법으로 인성교육을 이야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이 교육, 여전히 인성교육이라는 것이 그 학생들이 교육을 한다고 해서 되는 문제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우리의 학교의 체제가 경쟁에 의한 그야말로 승자 독식의 교육 구조를 바꿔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서로 협력하고 소통하고 함께하는 그런 교육 활동을 통해서 보람을 느끼는 그런 교육 활동이 먼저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 교육 과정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학생들에게 민주시민으로서의 역할, 스스로의 활동에 대해서 결정하고 스스로 책임지는 그런 마음 가져야 됩니다. 학교의 주인이 학생 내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학교의 기물을 함부로 다루기도 힘들 테고, 옆에 친구가 공감을 같이 한다라고 한다면은 그 친구가 폭력을 휘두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학교 문화를 결국 민주적으로 바꾸어서 학생들이 스스로가 학습의 주체가 되고 내가 결정하고 내가 하고 내가 책임지고 하는 그런 행동 형태로 학습 형태, 교육 형태를 바꾸지 않으면은 이거는 여전히 바로 뭐냐 하면은 현상에 대한 대증적 요법밖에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학교 교육에 대한 근본적인 변화, 이거 이루어내야 된다. 그래서 학생이 학습의 주체로서 역할을 할 때 학교 폭력 문제도 해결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